고린도전서 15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장입니다. 자, 그런데 특별히 오늘 고린도전서를 집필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성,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성에 확실하다는 것은 곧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다는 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10절이지만 그 앞에 단락을 통하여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성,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세 가지로 딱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오셨다가 성경대로 사셨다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고 성경대로 승천하시고 성경대로 다시 재림하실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활의 증인들이 지금 현재 살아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경험했던 증인들이, 부활의 증인들, 지금 사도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부활의 증인들이 현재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증인이에요. 부활의 증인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사도 바울 자신이 지금 부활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잘 아시다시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유언비어로 여기며 어떻게 사람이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냐, 말도 되지 않는다 하면서 부활을 믿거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색출해내고 붙잡아서 감옥에 집어넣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기 의가 여러분 30대 초반이었으니까 그때가 나이가 30대 초반이거든요. 여러분 30대 초반이면은 돌도 씹어서 막 소화시킬 좀 그런 나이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자기 의가 충만했던 사람으로서 그 누구도 못 말리던 종교계든 일반이든 말릴 수 없는 이런 열정맨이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일에는 증거한 일에 신실하게 쓰임받아 앞장서 쓰임받았던 신실한 일꾼이 된 줄 믿습니다. 참 신기하고 아이러니컬하지 않습니까? 부활이 가짜다. 부활을 증거하면 다 붙잡아가고 또 매질을 하고 감옥에 집어넣는 이런 일에 앞장섰던 사도 바울이 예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는 자기가 직접 앞장서서 예수님 부활한 거 맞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부활을 증거하는 이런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10절이지만 8절 말씀 한번 읽어줘 보세요. 맨 나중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래요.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나한테도 보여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부활의 확실한 증인이라는 것을 자기 입으로 지금 8절에 증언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알지 못하고 행하였던 자신의 지난날의 모든 일을 생각해 볼 때마다 한없이 부끄럽고 죄송하고 정말 몸둘 바를 몰랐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고백을 하지요. 9절 한번 더 읽어줘 보실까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작아서 작은 것이 아니라 사도라고 말로 사도라는 이 명칭을, 이 아포스톨로스라는 이 명칭을 붙이기도 부끄러울 정도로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다. 그런데 오늘 교회를 박해하고 사도라 칭함을 감당치 못할 자가 바로 나다. 이게 지금 자신이 고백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그러면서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죠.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믿지 아니할 때, 두 번째 알지 못하였을 때, 여러분 우리 다 그렇게 살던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열심을 내는 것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조혜련 집사님이 어제 간증했잖아요. 자기가 믿던 그 신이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가 최고로 인생을 사는 것인 줄 알고 더 열심을 냈다고. 어려움이 어려움이 오면 올수록 더 열심을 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문제는 우리도 전에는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예외 없이 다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독생자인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어서 그를 믿게 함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게 된 줄 믿습니다. 물론 알지 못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알지 못하고. 알고도 할 수 있지만 알지 못하고도 죄를 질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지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알지 못하고 행한 것도 죄라 그래요. 알고 행한 죄도 죄지만, 아, 나 그때 몰랐는데요. 이게 하나님 앞에는 안 통한다는 거예요. 알지 못한 거, 듣지 못한 거 할 수 없습니다. 그것도 죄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8절에 보면은, 47절, 48절에 보면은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들은 적게 맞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못하는 이건 맞아야 돼요. 혼나야 됩니다. 문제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사람도 그 사람도 맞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알지, 나 그때 몰랐었는데요. 이게 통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알고도 믿지 않았다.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엄하게 다스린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알 뿐만 아니라 안 것을 확실하게 믿어서 우리의 신앙을 확증시킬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렇게 하려면은 하나님의 뜻을 잘 알려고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신앙생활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 하나님 말씀이 다 기록이 되어 있고 성경을 덮어놓고 믿으면 안 되고 펴놓고 읽고 펴놓고 묵상하고 살피고 부지런히 묵상하고 읽고 또 묵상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잘 관찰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것이었구나. 하나님은 이렇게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구나. 이걸 알고 해야지. 그냥 뭐 자기 생각대로 성경은 들고 다니는데 자기 생각대로 한다면 또 다른 자기 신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호세아서 6장 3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랬어요. 여호와를 알 때 어떻게 알아야 된다고요? 힘써. 힘쓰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살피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읽고 묵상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신앙생활 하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신명기 7장 9절에 보면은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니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라, 이것은 하나님 명령입니다. 그냥 알든가 말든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 힘써 하나님을 여호와를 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깨닫기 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성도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 그것이 옳은 것인지 알아, 하나님 앞에 잘하는 것인지 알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는 그렇게 했던 자신의 모든 것들이 아, 이게 잘못됐구나.
내가 실수했구나, 잘못 살았구나, 잘못 알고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그렇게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괴롭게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뭘로 불러줬다고요? 아포스톨로스, 사도로 불러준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도라고 칭함을, 그 이름을 명하기도 정말 감당치 못한, 말도 되지 않는다, 그 고백을 한 것이 아까 구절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교회를 핍박하던 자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괴롭혔던 그 잔악하고 포악했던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부활을 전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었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걸 어떻게 이해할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무지 해석이 되지 않는 것이 바로 그런 부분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은혜를 생각하니 그냥 살기에는 너무너무 부끄럽고 죄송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어떤 사도들보다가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며 더 열심히 수고하고 더 열심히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어디에 있냐면은 고린도 후서 11장 23절에서 28절까지 있는데 한번 읽어줘 보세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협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이 언급됐던 모든 고백들은 초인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사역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면은 초인이라서 이런 사역을 하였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모든 사역을 감당하였는데 괴롭고 고통스럽게 하기 싫은데 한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기쁨으로 넉넉히 모든 사역을 감내하면서 사역을 감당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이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 뿌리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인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역하였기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초인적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러한 어마어마한 사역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0절 메인 본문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자, 짧은 한 절 10절 내용 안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가 몇 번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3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면서 사도 바울은 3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는 카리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카리스 뜻은 은혜, 영어로는 그레이스, 호의, 친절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리스라는 이 단어는 이 단어에서 여러 가지 의미가 파생되었는데, 요 카리스 안에 카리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뜻이 이제 파생되었는데, 조금 넓게 한번 다시 한번 재해석해서 파생된 것까지 다 함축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은혜, 호의, 아름다움, 미덕, 감사, 사의, 친절, 즐거움, 호의의 표현, 돌봄, 감사의 빛, 보답. 이게 사전적인 의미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호의, 친절로 말미암아서 이 모든 것들이 확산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저런 형편 가운데 이런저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었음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지금 고백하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3장 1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자가 아닙니다. 긍휼 베풀 자, 은혜 베풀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긍휼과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는 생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은혜가 사라지면 우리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과 별반 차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은혜를 맛본 뒤에 타락한 사람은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주신 모든 사명을 능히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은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사장시키지 않고 은혜 주셨음을 깨달았을 때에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더 많이 충성하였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가 가는 곳마다 세계사의 역사의 판도를 바뀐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증명하는 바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10절 말씀 한번 여러분 제가 읽을 테니까 그 포인트 부분만 한 번 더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그래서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는 거예요. 수고를 많이 했다 할지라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사장시키지 않고 은혜 주셨을 때 바로바로 진행했다는 거예요. 은혜 주신 그 분량에 따라서 감동 주실 때마다 바로바로 적극적극 반응을 하면서 액션을 취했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은 우리는요 정말 은혜로운 삶을 살 수도 없고 사명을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뭐 이렇게 또 얘기하면은 너무 좀 포괄적이고 너무 범위가 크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면은 한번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그런 은혜를 주셔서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면서 자기 한평생 결혼도 하지 않고 나실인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나실에서 드리면서 복음을 해서 죽을 둥 살둥하면서 마지막 순교의 목이 잘려서 순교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할까요? 진짜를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진짜. 마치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그 보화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돌아가서 자기의 모든 가장직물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듯이 그 밭은 절대 가치가 부여된 밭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바로 사도 바울은 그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올인하고 바로 모든 인생을 걸면서 복음사역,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부활을 증거했던 이런 신실했던 사도가 아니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사도 바울에게는 그런 은총, 그런 은혜를 입혀주셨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은혜를 입혀주셨을까요? 어떤 은혜를 베풀어? 아이고, 나 받은 것도 없는데.
뭐 부자도 아니고 뭐 몸도 건강하지 않고 뭐 특별한 것도 없는데 뭘 받았다고 자꾸 저렇게 얘기할까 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생각하고 돌이켜보면은 정말 받은 바 은혜가 우리처럼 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일단 사람으로 태어난 거 감사하셔야 돼요. 벌레로 태어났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돼지로 태어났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맨날 잡아먹혔을 거 아니야. 에? 그렇잖아요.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 지음을 받은 거, 이거 정말 감사해야 돼요. 사람으로 태어난 것도 감사한데, 여러분 사람으로 태어났다고 다 구원받고 천국 가는 그렇지 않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셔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천국 백성 삼아주신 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뭘로 그 은혜를 갖고 어떻게 이 모든 것을 해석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해석이 안 된다니까요. 사도 바울도 그리하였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만 그랬는가 보다가 아니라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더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비행기 타봤겠어요? 그렇잖아요. 자동차를 타봤겠습니까? 그 시대에. 그렇게 좋은 차를 타고 교회 오고, 비행기 탈 사람도 있고, 탄 사람도 있고, 앞으로 탈 사람도 있고, 비행기보다 더 좋은 앞으로 이제 드론도 이제 탈 시대가 올 텐데 얼마나 감사해요. 그 차 타고 다니면서 뭐 해야 되겠어요? 감사하고 또 전도하고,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감사하고 전도하고, 드론 타고 다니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감사하고 전도하고, 그렇게만 살면 되는데 비행기 타고 다니고 아이고 좋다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정말 이 모든 것을 먹고 마시고 누릴 수 있는 이 모든 은혜를 주신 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무엇보다도 감사할 것은 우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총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구원보다 더 큰 선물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받아본 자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형편 가운데서 여러 가지 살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지탱하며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이 은총을 베풀으신 은혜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00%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예요. 한번 은혜 찬송 한번 합시다. 은혜 찬송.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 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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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할렐루야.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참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생각하고 돌이켜 보면은 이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 선물이거든요. 근데 당연한 것처럼 누리면서 또 불평까지 하는 거야. 불평하면 안 돼요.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어요? 살아가는 것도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어제 제가 저녁에 여기 와서 기도하면서 제가 이 단에서 내일 이제 설교할 거 아니야. 어제 이제 기도했대 저 뒤에서 제가 오늘 여기서 이 단에서 설교할 거 아니에요. 이 단에 서는 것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 설 때마다 저는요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다 찾아보고 살펴보면 다 감사해요. 우리는 원망불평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원망불평은요, 그 사단이 좋아하는 거예요. 원망불평 끝에는 꼭 나타나는 것이 분쟁, 다툼, 시기 질투로 인해서 결국은 분리시키는 거예요. 이간질해가지고 다투고 싸우고 분리시키는 것이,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거든요. 거기에 말리면 안 돼요.
이제 오늘 은혜의 찬송을 같이 부르면서 여러분 또 가사 가운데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이 또 지난날에 살았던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였다는 거예요. 모쪼록 이제 다음 주일이면은 이제 추수감사 주일을 맞습니다. 이러한 절기를 맞이하면서 막연하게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고 받은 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오늘 사도 바울은 내게 주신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더 많이 수고했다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를 사장시키지 말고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힘을 다해서 감사로 고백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만든 말인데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감사는 발견한 자가 누리는 복이다. 여러분만 한번 해보세요. 시작. 감사는 발견 안 하면 손 원망불평할 것밖에 없어요. 사도 바울도 옛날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감사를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샘물처럼 퍼내면 퍼낼수록 좋은 물이 나오듯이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더 진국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맥락으로 볼 때 다시 한번 이 추수감사주일을 앞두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내 인생 여정 가운데 베푸신 은혜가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추수감사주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받았으니 오늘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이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나의 나 된 것, 여기까지 온 것, 살아온 모든 발자취 하나님이 철저하게 동행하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를 사장시키지 말고 오늘 시간에 감사함으로 고백하고 또 다음 주일은 또 이제 물질로도 한번 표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